현재 일본 트위터상에서는 일부 극우 네티즌들이 지하철에서 한글 표기가 사라졌다는 주장을 공유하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주장에는 반전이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요. 일본에서 한글 표기는 관광객을 위한 것이었는데 왜 사라졌다고 말하는지와 많은 일본인들이 실망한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한 네티즌은 일본 지하철 노선도의 사진을 올리며 기존에는 일본어 외에 한국어, 중국어, 영어가 포함되어 있었지만 이제는 한국어와 중국어가 사라졌다는 내용의 글을 공유했습니다. 이 글은 일본 내에서 많은 공감을 얻으며 화제를 모았는데요. 일본에서는 오래전부터 한글 표기를 지우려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특히 동일본 대지진 이후 일본은 한국 관광객들이 더 이상 방문하지 않을 것이라 예상했으나 실제로는 많은 한국인들이 일본을 찾았고 이에 따라 일본 곳곳에 한글 표기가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한국 관광객의 유입이 증가하면서 일부 일본 보수 정치인들과 극우 세력들은 한국어 표기를 없애야 한다며 불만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2017년 한국 관광객이 오사카를 가장 많이 찾은 시기에는 이러한 불만이 정점에 달했습니다. 오사카 지하철을 이용한 일본 네티즌들이 한글 표기에 불만을 토로하는 트윗을 남겼고 이는 수많은 리트윗을 받으며 일본 내 반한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일본의 극우 성향의 정치인과 유명 인사들은 한글 표기에 대해 부정적인 의견을 나타냈고 이는 일본 내 반한 감정을 더욱 자극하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과 달리 한글과 중국어 표기가 사라졌다는 트윗은 사실과 다르다는 반박이 나왔습니다. 실제로는 한글 표기가 더 늘어났다는 주장이 제기되었고 과거에는 대도시에서만 보이던 한국어 안내가 이제는 지방 소도시까지 확산된 상황이라고 합니다. 한편 일본 내에서 한글 표기가 쉽게 사라질 수 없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철도회사와 정부 간의 긴 협의 과정을 통해 이뤄진 표기 변경을 다시 되돌리는 것은 시간과 비용이 많이 소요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일본의 지하철에서 한글 표기가 갑자기 사라질 가능성은 낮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코로나19 이후 일본의 경제 회복을 위해 관광산업이 중요해지면서 한국인 관광객의 유치가 다시 중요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한국 관광객의 방문을 기대하며 국경 개방을 추진하고 있고 한국과 일본 간의 관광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글 표기를 없애는 대신 오히려 한국 관광객들을 위한 환경을 유지하려는 움직임이 더 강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일본 지하철에서 한글 표기가 사라졌다는 논란은 오히려 한글 표기가 확산되고 있다는 현실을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으며 일본의 관광업이 여전히 한국 관광객에 의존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번 논란은 일본의 반한 감정과 현실 간의 괴리를 드러낸 사례로 남게 되었습니다.